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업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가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봐봐, 저 이거 드라 빨리 가면 치즈할게요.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위에서 내려왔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상시 저글링 하는 거야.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응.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짤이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개뽀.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11시 링 가도 되겠는데?
예, 예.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벌쳐 나와잉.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작전 준비 완료. 좋았어. 대기 중. 좋았어. 뭐랄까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센터.
오케이. 아, 저 한시 갈게요.
오케이.
그 정도쯤이야.
갔다 갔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뭐랄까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라저.
포
좌표를 보내십시오.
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방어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마 다크 같은 거 할 것 같아요.
계획 있으십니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오고 있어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공격 대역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라저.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연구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일단 게이트랑 포지는 까져 있어요.
오케이.
예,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업 끝.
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강링 하면 될 것 같아.
미네랄이
벡터
링 하나씩만
부족합니다.
네.
계산 완료.
건드려도 돼.
네.
방어 링 방어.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발키리 준비 완료. 좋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여부가 있겠습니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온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좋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좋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호구번 찍었어요.
네. 다크가 존나 출발하는데.
어디 한번 놀아볼까?
다크 떴어.
응. 내가 스캔이 미리 달아놔가지고.
준비 완료.
작업 끝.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오케이, 오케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오버 하나 그냥 마당 가주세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예, 컷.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시행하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기꺼이 돕겠습니다.
대기 중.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좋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미네랄이
보고드립니다.
팔, 팔.
마시죠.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예, 대장님.
기꺼이 돕겠습니다.
대기 중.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여부가 있겠습니까?
입구 막혀 있어요.
좋습니다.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완료.
정면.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기꺼이 돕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SCV 준비 완료.
과저. 보고드립니다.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보고드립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SCV 준비 완료.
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준비 완료.
여기 다크 왔다.
좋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과저.
기꺼이 돕겠습니다.
과저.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SCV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보고드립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작업 끝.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링 펼쳐서 멀티 먹나 안 먹나 보고.
작업 끝.
아, <clears throat> 오케이.
작전 준비 완료.
짤게요.
명령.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좌표를 보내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그냥 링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드러나나?
아, 아,
탈하고 섞어서 하면 될 것 같아.
예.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예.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말씀하시죠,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끝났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SCV 작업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완료.
뭐랄까요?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레이스 딸려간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연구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세 판 했나?
기꺼이 돕겠습니다.
과저.
어떤가요?
세 판째죠.
이거 두 번째.
아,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다녀올게요.
응?
아, 풀브를 땄으면 더 쉬웠네.
프로브야?
예.
한시일 때?
응. 걔 론집으로 갔네, 괜히. 프로 딸 수 있었는데.
근데 저렇게 개포하면 근데 애초에 못 이겨, 상대가.
응.
첫 경기를 제가 발을 원래 안 누르고 있다가 왜 안 눌렸지 하고 후방 지어야 될 때 실수로 눌러져가지고 후방 돈이 없어.
응.
마드로 이긴 거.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부드러운 가발?
오케이.
만약에 6 있으면 농보 오니까 헬프 와주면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 여기 있다. 저 이제 에 못 가.
11시.
아니, 어차피 11시 보고 있어요.
그냥 제가 8배럭 출발을 할게. 8배럭 하고.
오케이, 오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메카요?
작전 준비 완료.
네.
투마린 봐가지고 6시 찌를 수 있으면 찌를게요.
듣고 있습니다.
힘내요 가면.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자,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아, 링이다, 링.
6시도 바이오닉으로.
올링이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응, 제 도와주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그쪽으로 갔네. 아씨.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가자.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바로 역으로 먹고 막을 거예요.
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작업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좋았어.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 이쪽. 3게이트다, 3게이트.
응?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두 개 오버 너, 오케이. 하나 들어가 볼까, 이제?
예.
사령관님.
들어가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링 다 가가지고 9 한번.
전투 준비 완료.
오케이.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저도 투마니 같이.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아, 나 9 9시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아씨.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링 저 존나 거 싸야 돼요.
네.
가자. SCV 준비 완료.
아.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가자.
그거 링 저거 7시 덮고 싸.
어, 네.
7시 덮고 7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봐봐, 토스 링돌 되면 해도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빠베 찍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이거 저 포마 가려고 하거든, 토스.
어디가 아프세요?
예, 대장님.
불 필요하신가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불태우자.
연구 완료.
네. 다 태워버리자.
어디가 아프세요?
다 태워버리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 필요하신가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식은 죽 먹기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식은 죽 먹기입니다. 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 태워버리자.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어디가 아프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불태우자.
상태와
업그레이드 완료.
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불태우자.
명령을 내리시죠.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즉시 가겠습니다.
이거 가자, 그냥.
아군이
오케이.
가고 있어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 잘한다, 잘해.
네.
작전 준비 완료.
아, 이게 손이 안 풀려서 첫판에 실수했어.
한 세트 피고 올게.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다 피고 올게요.
근데 이거 구 아까 그 본진에 있는 걸 쌓았어야 돼.
응.
싸먹으려고 한 거였는데.
아, 저는 그냥 포만 안 되게 하는 건 줄.
어어. 아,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